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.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, 우리가 받은 세례를 기념하기 위하여 사용할 이 물에 우리 주 하나님께서 강복하여 주시기를 청합시다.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, 주님께서는 물로서 사람들이 깨끗하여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나이다. 청하오니 이 물에 강복하시어 주님의 날인 오늘 이 성수의 힘을 입게 하소서. 또한 이 성수로 주님의 은총과 생명의 샘인 세례를 저희 안에 새롭게 하시고 저희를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전능하신 하느님, 간절히 청하오니 이 소금에 강복하소서. 주님께서는 일찍이 예언자 엘리사를 시키시어 물에 소금을 넣어 썩지 않게 하셨나이다. 그러므로 소금이 든 이 성수를 뿌리는 곳이면 어디서나 성령께서 함께 계시어 원수의 온갖 침해를 물리치시고 언제나 저희를 보호하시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
소하소체로.